십이 삼 내란 사태 이후 여의도 국회 앞에서 줄곧 울려 퍼진 이 노래. 탄핵안 표결을 앞두고 원곡자인 소녀시대 유리는 배를 든든히 하고 노래를 잘 부르라며 팬들에게 김밥 선결제 사실을 알렸습니다. 추위를 감수한 시민에게 응원은 이어졌습니다.
정말 응원하고 있고 어떻게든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서.
꼭 따뜻하게 많이 드시고 힘내시고.
뉴진스, 아이유, 박찬욱 감독 등 평소 정치적 발언을 조심하던 문화계 인사들이 빵, 떡, 국밥, 커피, 종류마저 다양하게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지난 십육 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탄핵 집회를 후원한 아이유를 미국 정보기관 씨아이에이에 고발했다는 글이 올라오더니 탄핵 찬성 연예인들의 명단을 공개하며 신고를 독려하는 유튜버까지 나타났습니다.
You guys to report her as well. People like I U, the people who think they're awake and smart.
탄핵에 찬성하는 건 반미 행위니까 씨아이에이에 신고하면 미국에 영원히 입국 못할 거란 주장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집회에 참가했다 뉴스 인터뷰에 응한 시민, 계엄을 비판한 노벨문학상 수상자 한강 작가에 대한 공격까지 유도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공간에서 사실상 마녀 사냥이 이뤄지고 있는 겁니다.
나와 이념적 성향이 다르다는 이유로 옳고 그름을 판단해버리고 부도덕한 어떤 주체로 몰아가는 것들은 민주주의의 사실은 바람직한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죠.
일부 극단적인 네티즌은 집회 후원 연예인들이 광고한 제품에 대해 불매운동을 벌이자는 주장도 내놨습니다. 국민의 기본권을 제한하는 비상계엄 선포를 통치행위라 주장한 윤 대통령. 일부 지지층만 바라보는 대통령의 언행은 온라인에서 또 다른 분열과 편가르기를 부추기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국회
MBC 뉴스 임소정입니다.
어제 진행된 부산 영화평론가협회 시상식에서 영화 파묘로 남자 연기상을 받은 최민식 씨.
다들 그 행복한 예, 진짜 바람하지 않습니다.
최 씨는 수상 소감에서 요 며칠 울화통이 치밀었는데 상도 주시고 바다도 구경해 아주 괜찮았다며 운을 뗐습니다.
근데 저는 한편으로 어, 이런 말씀 드리고 싶네요.
이어 최근 탄핵 집회 이야기를 꺼내면서 젊은 친구들이 좌절과 고통 속에서 응원봉 흔드는 모습을 봤다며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미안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다고 밝혔습니다.
이 엄청나게 이 땅바닥에 패대기 쳐진 이런 좌절과 고통 속에서도 그 많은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휘둘러대는, 흔들어대는 그 응원봉, 탄핵봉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그 응원봉을 보면서 너무 미안했어요. 기성세대의 한 사람으로서.
최민식 씨는 자신도 이미 두 번을 겪었고 환갑이 넘어 또 한 번 겪은 대통령 탄핵 사태를 젊은 세대에게 다시 보여줘 미안하다며 거듭 미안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탄핵 집회에서 화제를 모은 선결제 문화에 동참한 음악인 등 연예인들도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수 아이유 측은 응원봉을 들고 주변을 환히 밝히는 팬들의 언손이 조금이라도 따뜻해지기를 바라며 먹거리와 핫팩을 준비했다며 국회 인근의 빵집과 떡집, 식당 다섯 곳에 선결제를 해둔 사실을 알렸습니다.
집회 현장에서 종종 불리는 곡인 다시 만난 세계의 소녀시대 멤버 유리도 팬 소통 앱을 통해 다들 내일 김밥 먹고 배 든든히 하자, 안전조심, 건강조심, 다만 새 잘 불러보자란 글을 남기며 김밥집 선결제 소식을 전했습니다. 가수 윤종신과 이은미, 음악 프로듀서 윤일상 등 음악인 칠백육십이 명은 윤 대통령의 탄핵과 체포를 요구하는 시국선언을 발표하기도 했습니다.